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침파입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번 소유자료는 서울 금천구 가산동 아파트 공장, 지식산업센터, 전용 40평형, 경매 물건으로 서울 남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3 타경 2 3 9 5번의 물건번호 1번입니다. 감정가는 1 5억원이며 대지권 12평형에 전용 면적은 40평형 3회 유찰되어감리가 대비 51% 가격인 4차 체제가는 5억 1,200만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5,120만원이며 4차 입찰은 2024년 6월 26일에 진행해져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금천구 가산동 에이스 하이엔드타워 클래식 지식산업센터 경매물건은 1호선 독산역 860m로 서울 디지털 국가산업단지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아파트형 공장 입찰 시유사상을 참고하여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이어서 물건현황입니다. 서울 아파트형 공장 경매로 진행 중인 금천구 가산동 에이스 하이엔드타워 클래식지 산업센터 매물은 7층으로. 대지권 1 1 9평형에 건물 면적은 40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3년 6월 기준으로 1 0억 원이며, 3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51% 가격인 5억 1,200만 원을 최저가로 오늘 2024년 6월 26일에 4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은 최저가의 10%인 5,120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건축물대장상 2018년 12월에 사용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지하 2층 지상 14층 규모의 지식 산업센터입니다. 공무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점의 부과 내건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 합니다. 이어서 홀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무사말소기준 권리는 2022년 7월 1일에 설정된 하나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19억 7,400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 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27억 5,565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상은 없는 듯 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명세상 조사된 임대체 관계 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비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서울 아파트 공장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기획을 포함한 운영플랜이 중요할 듯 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금천구, 가산동 인근 아파트 공장 등 매매 내역이 다소 확인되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더 확대하여 최근 거래 현황까지 추가 체크 후 경매임권의 가치를 추론해 볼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금천구 가산동 지식산업센터 매물 효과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은 시세및 수급편화 그리고 금천구 아파트 공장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세를 살펴보면 서울 금천구 아파트 공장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81% 매각률 16%의 경쟁률은 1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공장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금방 소개자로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준비보고서로 입찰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가격들을 추가 안내해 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사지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매각 묶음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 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체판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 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금천구 가산동 아파트 공장 지식산업센터 전용 40평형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치판에 소개드렸습니다. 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